해저 탄광이 있던 군함도는 조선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다.
아, 막 죽는 소리가 나고 막 여기저기서 나 죽는다 소리 나오고 막 눈물 바다에 있었어요.
일본 때 죄를 많이 져가지고 무기징역 받은 사람은 고리 보내요.
뭐 수용소도 이만저만한 수용소가 아니고.
오, 이거 뭐야?
네. 아,
와, 어우,
아.
어우, 빨려드는 거 같네. 아유, 저러고 또 기어 들어가는구나.
네, 포복자.
1945년 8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떨어졌다. 거대한 버섯구름은 반경 2km 이내 모든 것을 초토화시켰다. 군수 산업체가 밀집돼 전쟁의 동력을 제공하던 나가사키. 도시는 순식간에 죽음의 도시가 됐다. 일본 관리인들은 군함도 내 조선의 광부들을 급히 나가사키로 내보냈다. 양손엔 곡괭이 대신 청소도구를 쥔 채 처음으로 섬 밖으로 나오게 된 조선의 광부들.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방사능에 오염된 또 다른 지옥이었다.